네, 원산지 증명서류 수정 통보할 차례입니다. 원산지에 관한 내용에 오류가 있음을 안 때에는 수출자는 삼십 일 이내 수출 신고를 수리한 세관장, 물론 국내죠, 및 체약 상대국 수입자에게 각각 통보한다. 이 경우에 세관장은 체약 상대국 관세당국에 통보한다. 수정 통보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수정 통보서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기재해야 된다. 수출자, 생산자 및 체약 상대국 수입자, 수출 신고번호, 수출 신고일자, 원산지 증명서 발급번호, 발급일자, 당해 물품 품명, 규격, 수량, 오류 내용 및 정정사항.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수정된 원산지 증명서류를 통보해야 된다. 조치사항 보겠습니다. 수입자는 오류 통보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내에 세액정정, 세액보정 신청, 수정신고 등 경정 청구를 해야 되는데, 관세청장, 세관장으로부터 당해 물품에 대해 서면 조사 통지를 받기 전까지 신청을 해야 된다. 이게 단골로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요게 서면 조사 통지 받기 전까지 신청을 해야 된다. 언제까지 신청을 해야 되느냐, 뭐 십 일 전, 뭐 한 달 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서면 조사 통지 받기 전까지 신청해야 됩니다. 에, 원산지 증명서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 원산지 증명서, Processing Certificate Origin. 이게 가공 원산지 증명서로 안, 안 나오고, 어, 문제가 Processing Certificate Origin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발행국 법령에 의해 당해 물품의 실질 변화를 주는 공정이 수행되지 않고 단순한 가공만 거친 경우 발행한다. 원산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므로 우리 법령에 의한 원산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 재수출 환적 원산지 증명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Re-export Transshipment Certificate Origin. 운송상 이유로 생산국이 아닌 나라를 단순 경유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 하지만, 어, 정밀한 확인이 필요하다. 세 번째, 수급 원산지 증명서. Issued Retroactively Certificate Origin.
수출 시에 발급되지 않은 경우 사후 발급하는 것으로 대부분 에프티에이는 일정 기간 소급 발급을 허용한다. 소급 발급을 허용하냐 아냐나 한 문제가 시험에 났을 경우에 대부분 에프티에이는 일정 기간 소급 발급을 허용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 번 back to back 원산지 증명. 이게 또 이 문제로 연결 원산지 증명에 대해서 어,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두 가지 같은 내용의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Back to back 원산지 증명서와 연결 원산지 증명서는 같은 것이다. 이건 이제 한 아세아에서만 규정되어 있는데요. 협정 대상 물품이 당사국들 영역을 통과하는 동안 중, 중간 경유 당사국 발급기관이 생산자나 수출자 신청을 받아 최초 수출국 씨오 원본을 근거로 발급하는 원산지 증명서다. 한 아세안 중에서도 그 내륙에 위치하는 국가들 때문에 이런 연결 원산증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대체 원산지 증명서, 어, Replacement Certificate Origin, 권한 있는 기관에서 발급된 증명서를 근거로 해요. 세관에서 다시 발급하는 것. 일반 원산지 증명서와 같은 효력이 있다. 육 번 임시 원산지 증명서, Temporary Certificate Origin, 최종 목적국이 미정인 상태에서 임시로 발급하는 것이다. 유효 조건을 보겠습니다. 원산지 증명서 유효 조건, 어, 당해 물품 수출자, 품명, 수량, 원산지 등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사항이 기재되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영문으로 작성돼야 된다. 원산지 증명서 작성 대장이 비치되어 발급 내역 관리, 서명자 지정되고 그 서명자가 서명하여 발급할 것. 서명 없으면 무효입니다. 유효 조건이 안 됩니다. 사 번 발급일자가 유효기간 이내일 것.